안녕하세요. 김성기입니다. 오늘은 기독교 진리에 대해 공부해 보겠습니다. 지금까지 기독교의 삼위일체론의 성립과정을 공부해 보았습니다. 그럼 기독교의 삼위일체론과 증산도의 삼신일체의 사상을 비교해 보겠습니다. 문자로 보면 비슷해 보이겠지만 사실 그 의미는 상당히 다릅니다. 기독교의 삼위일체론은 성부와 성자, 성령 삼위 하나님은 동등하고 같은 목적으로 서로 다른 하나님의 일을 한다는 내용입니다. 이에 반해 증산도의 삼신일체 사상은 신은 한 분이지만 신의 목적이 세 가지의 신성으로 지상에 실현된다는 것입니다. 첫 번째가 조화신, 만물을 탄생시키고 인간이 우주의 꿈을 실현하도록 가르침을 주시고, 세 번째가 치화신, 하나님의 목적이 실현되도록 인간 역사를 주관하시며 다스린다는 것입니다.